반갑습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웹이 어떻게 앱을 대체할 수 있는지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 보겠습니다. 이 무슨 개소리냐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명백하게 그렇게 생각합니다. 웹이 앱을 대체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래야만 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모바일 서비스를 굉장히 좋아해요. 여러 가지 O2O 서비스라든지 아니면 SNS라든지 이 모바일이 만들어낸 새로운 마켓 그리고 새로운 기회에 굉장히 많은 장점을 보고 있습니다. 이런 모바일 서비스를 좋아하지만 저는 결코 앱 기술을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이율배반적이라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모바일 서비스는 앱으로만 돌아가는 게 아니에요. 웹으로도 충분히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강한 어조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오랫동안 그렇게 생각을 해왔기 때문이에요. 앱이 죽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마치 싸이월드가 순식간에 망해버렸듯이 말이죠. 자, 지금 보세요. iOS하고 안드로이드가 거의 2파전으로 모바일 운영체제 그 시장을 양분을 하고 있어요. 윈도우 모바일 그리고 뭐 다른 운영체제 같은 거, 심비안 그리고 바다, 그 삼성이 만드는 거 그거 뭐였지? 타이젠인가? 그런 것들도 있는데 사실 그런 거는 거의 쩔이죠. 그죠? 시장 점유율 1%도 안 되잖아요. 보통은 안드로이드하고 iOS 이 두 가지로 시장을 나눠 먹고 있는데, 뭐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iOS 앱은 안드로이드에서 작동하지 않고 그 반대로 안드로이드는 또 iOS에서 작동이 되지 않죠. 그 각자 오픈 마켓도 따로 가지고 있어요. 그죠? 애플은 앱스토어, 그리고 구글은 안드로이드는 구글 플레이. 그런데 봐봐요. 웹은 안드로이드, iOS 두 개 다 잘 돌아가요. 똑같이 하나의 코드만 작성하더라도 말이죠. 그 생산성도 좋고 성능도 좋고 확장성도 좋고 막 다 있어요. 그래서 이런 통일된 플랫폼으로서 웹은 이미 앱을 능가했습니다. 근데 말이죠, 이렇게 능가하고 다 좋은데 왜 우리 어플리케이션 핸드폰의 바탕화면에는 모바일 앱만 깔려있지 모바일 웹이 깔려있지 않은 걸까요? 그건 바로 웹에 손발을 다 묶어놨기 때문입니다. 웹이 앱에 대해서 후달리는 지점이 딱 하나 있어요. 그 바로 뭐냐면 우리 device 스마트폰의 시스템 자원을 100% 액세스하거나 활용할 수 없다는 겁니다. CPU, 램, 외장 메모리, 카메라, 주소록, 문자 메시지, 메일, 통화 목록, 이런 native한 스마트폰에 있는 자원들을 사용할 수가 없어요. 웹은.
앱은 permission을 받으면 가능해요. 우리 iOS와 안드로이드 운영체제가 웹이 이러한 역할을 할 수 없게끔 손발을 묶어놨습니다. 저 왜일까요? 일단은 말이죠, 보안 문제가 제일 큽니다. 앱은 최소한 앱스토어 안에서 관리라도 하지 웹사이트는 전 세계에 무궁무진하게 퍼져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어떤 웹사이트에서 어떻게 정보들을 사용할지 모르는데 단지 접속해서 permission을 허가했다는 것만으로 내 개인정보가 전부 다 털려버리면 굉장히 곤란하겠죠. 그런데 따지고 보면 그건 앱도 마찬가지예요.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에는 앱을 사전 심사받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더럽게 활용하면은 더럽게 사용되는 것은 마찬가지예요. 실제로 조선족들이 사용하는 몸캠 피싱 같은 것도 다 그런 식으로 permission 받아서 더럽게 활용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것은 웹이라는 그런 플랫폼이 가진 한계라기보다는 어떻게 하면은 우리가 사용자들에게 최소한의 개인정보 유출을 하면서 최대한의 서비스를 제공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의 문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튼 그런 개인정보 문제는 웹에다가 그런 permission을 받는 과정을 좀 더 빡세게 적용하면 충분히 이식 가능한 부분이라고 저는 봐요. 자, 근본적인 문제는 이런 개인정보가 아니라 따로 있어요. 우리 스마트폰이 처음 나왔었던 때로 돌아가 보자고요. 그때까지만 해도 우리 웹 기술이라는 것은 지금처럼 그렇게 발전하지 않았습니다. 확장성도 그렇게 크지 않았고요. 그래서 애플과 구글은 각자의 마켓을 만들어서 각자의 SDK와 API를 제공해서 각자의 생태계를 만들므로써 각자 도생한 거죠. 그래서 그러한 시장들을 열심히 서로 양대 산맥에서 키워온 결과 현재 막대한 수익을 창출하고 있는데, 지금 시점에서 구태여 웹을 지원해서 황금알을 낳고 있는 거위의 배를 째버릴 그럴 이유가 전혀 없는 거죠. 그런데 그럼으로 인해서 지금 시장은 정확하게 양분되어 있고, 아무래도 제가 개발자 입장에서 이야기하자면 개발자들은 같은 서비스, 같은 기능을 두 가지 플랫폼으로 나누어서 개발해야만 하고, 사용자들 역시 같은 provider에게서 받는 서비스더라도 디바이스가 다르면은 각기 다른 사용자 경험을 제공받는, 그러니까 같은 카카오톡 쓰더라도 좋은 기능이 안드로이드에 먼저 적용되는 것을 지켜봐야만 하는 그러한 상황이 발생하고 있는 거죠. 자, 여러분 생각해봐요. 만약에 페이스북 사용해야 되면 무조건 삼성 노트북만 써야 된다고 생각해보세요. 짜증나죠. 인스타그램 사용하려면 무조건 샤오미 핸드폰 사용해야 된다고 생각해보세요.
더더 짜증나죠. 사람들은 어차피 더 개방된 곳, 더 유용한 곳, 더 빠르고 기민한 곳을 찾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모바일 어플리케이션 옛날에는 그랬죠. 굉장히 개방되어 있고 유용했고 빨랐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때요? 점점 웹에 비해서 보다 폐쇄되었고 보다 덜 쓸모 있어졌고 보다 덜 빨라졌죠. 앱 시장이라는 게 통신사, 그리고 디바이스 제조사, 그리고 구글이나 애플 같은 소프트웨어 제조사, 이런 여러 가지 세력들의 이권이 걸려 있어서 아직까지 그렇게 빨리 패러다임 shift가 일어나기는 요원한 그런 상황이지만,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결국 가야 될 길, 그리고 가게 될 길은 웹이라는 겁니다. 앱은 점점 사라지게 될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웹 개발자들이 너무 환호해서도 안 됩니다. 우리 앱 개발자들 나중에 웹 쪽으로 다 넘어가면 웹 개발자들 정말 긴장해야 될 거예요. 제가 저번에도 이거랑 비슷한 논조의 그런 주제로 한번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좀 짧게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모종의 상황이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특별히 한 번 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